뉴트tv.
안녕하세요, 뉴트입니다. 제가 운영하는 카페 가게에 와 있고요. 어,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오전에 장을 보고 장 본 것도 좀 가져다 놓고 또 온 김에 커피를 좀 픽업하려고 가게에 왔어요. 오늘 저랑 꾸안이랑 알밤이랑 이렇게 셋이 첫 가족 사진을 찍으러 진주로 갈 예정이고요. 그동안 이제 차 안에서 마실 커피를 픽업하러 왔습니다. 제가 떠나기 전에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가지고 왔는데 짠! 클린 핸드 세럼 그리고 핸드 미스트예요. 우선 이 제품 두 가지 다 에탄올이 함유되어 있어 손 세정 소독이 가능한 제품이고요. 향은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이 fruit 향은 자몽향에 가까운 과일향이고요. 그리고 이 부케, 그리너리 부케는 꽃향이에요. 근데 두 가지 다 향이 절대 강하지 않아서 좀 강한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, 핸드 세럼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 안쪽에 이게 막이 있어서 흘러내리지 않아요. 전혀 흘러내리지 않고 이렇게 발랐을 때 전혀 전혀 끈적이지 않고요. 끈적임 일도 없는데 굉장히 신기한 제형이에요. 우리 그 손 소독제를 발랐을 때는 그 에탄올과 함께 소독이 되지만 내 손의 수분까지 다 뺏어가는 느낌? 엄청 건조하잖아요. 이 제품은 실키한 막이 하나 덮여있는 느낌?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는 손 소독제와는 사용감이 전혀 다르고요. 그리고 핸드크림을 따로 안 발라도 될 만큼 이제 보습력이 좋고 또 촉촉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 간편한 거예요. 이 미스트는 이 세럼과는 다른 제형과 제품인데, 우리가 세럼은 그냥 손에는 쓸 수 있지만 어떠한 사물에 쓸 수는 없잖아요. 우리 흔히 사용하는 특히 핸드폰 이렇게 뿌려놓으면 좋고, 이런 미스트는 바로바로 분사해서 에탄올 성분과 함께 이렇게 소독이 되니까 전 너무 이게 편리하고, 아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있었어요. 정말 이 제품 자체도 저는 너무 좋아서 꼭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짠! 이렇게 이러한 파우치에 쪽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. 마스크, 탈취, 그리고 향균. 그래서 이 파우치를 버리는 게 아니고 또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이 날지도 모르지만 지금보다 상황이 더 나아진다 하더라도 여성분들 많이 핸드크림 들고 다니듯이 이제는 이 세정제나 소독제를 들고 다니는 게 필수품이 되지 않았나 이제는 싶은데, 그래서 저도 조금 쟁여놔야 될 것 같아요.
왜 굳이 가족 사진을 찍으러 진주까지 가느냐라고 하면 진주에 오빠 친한 동생분이 스튜디오? 스튜디오를 하시는 거 맞지? 또 진주에 가면 또 오빠네 큰애 삼촌이 옷가게가 좀 몇 개 있어요. 그 골프복 매장을 몇 개 하시는데 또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약간 여자들의 로망이 있어. 그 뭐 골프복 같은 거 좀 예쁘게 차려입는? 솔직히 이렇게 가족이 하는 거 아니면 내가 어느 옷가게에서 막, 막 옷을 마음껏 입어보, 나 성격상 그게 좀 미안해가지고 잘 못하거든. 딱 정말 내가 살 거 아니고서는. 그럼 맘마? 맘마? 안 돼 있는 마. 옥수수빵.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날씨가 와 이러지?
Yesterday, there was sun and there was rain, beauty in the mundane.
안녕하세요. 오빠 앉아. 이게 뭐? <laughs> 머리 왜 산발이야 얘?
And as the light startled our eyes, we let go of disguise.
하나, 둘, 네, 좋아요.
And now
오빠, 엄마 봐봐.
there's something in the air and a sparkly shimmer on our skin,
꽝 깎아.
restoring everything within.
꽝. 꽝 아빠 깎아줄게. 깎아.
Oh, dreamy, breezy, we go easy.
와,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긴 어디라고 설명하면 돼요?
어, 진주의 드림 어바웃인데 어, 명석이라고, 명석에 어찌 보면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이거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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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예,
여기 찾아주시면 잘해주신다고, 맞죠? 잘해주신다고 제 소개로 왔다고 하면 잘해주신다고 하네요. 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고생했습니다.
아, 귀엽다. 꽝! 저기 토끼? 계속 보고 있어.
지금은 여기 진주 어디? 증촌?
저, 정촌.
증촌에 저희 외삼촌 외숙 정촌 정촌 외삼촌 외숙모가 하는 골프장 매장에 왔어요.
정촌면상.
링스. 그래서 일단 나 그냥 옷을 좋아하니까 일단 구경하자.
어.
마음껏 구경하자.
알았어.
일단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 약간 있잖아. 협찬 받으면 이렇게 하잖아, 연예인들. 그런 거 같이 <laughs> 너무 좋아. 되게 그냥 골프복이라기보다 일상복으로 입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? 그치? 음, 좀 옷은 대충 입어봤고요. 여기는 잊지 말고 링스 증, 진주 정촌점이고 이게 정상 매장인데 상설도 같이 있대요. 그래서 할인을 많이 하니까 일로 오세요.